완전 평지에 안정감 있는 단지형으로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 기준층, 복층, 테라스 등 다양한 타입이 있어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선택이 가능한 경기도 광주 양벌동에 자리 잡은 신축빌라 현장에 다녀와봤습니다. 분양가는 기준층이 삼억 오천팔백만 원, 테라스는 사억 이천삼백만 원, 복층은 사억 사천팔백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고 실입주금은 분양가의 삼십 퍼센트가 필요합니다. 주차는 겹주차 없이 세대당 백오십 퍼센트를 확보했으며 기본 옵션 사항은 시스템 에어컨 네 대, 식기세척기와 실링팬이 제공되고 지금 보시는 테라스 세대는 실내 면적이 삼십일 평, 테라스 면적이 십 평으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학교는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도보 십 분으로 통학이 가능하고 고등학교는 퀵드랍 시 십 분, 대중교통 이용 시 이십 분 정도가 소요되며 교통은 경기 광주역 방면 버스 정류장이 백 미터, 경강선 경기 광주역이 사 킬로미터, 해안대로 고산 아이씨가 삼 킬로미터, 세종포천 고속도로 오포 아이씨가 사 킬로미터, 경충대로 장지 아이씨가 오 킬로미터 거리에 있어 다른 도심으로 이동도 상당히 수월하고 편의점, 마트, 은행, 병원, 헬스클럽, 학원 등을 전부 도보 오 분에서 십 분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끝!